어, 어, 우선은 그 계엄은 하나님의 뜻이라고 말씀하셨던 장동혁 전 법사위원께서 국민의힘 당대표 되신 것을 어떻게 말씀드려야 되실, 될지 모르겠습니다. 도로 내란당 되신 거 축하드립니다. 그리고 국민의힘 법사위원님들 부끄럽지 않으세요? 이거 왜 위증 고발하는지 아세요? 작년에 우리 채해병 특검법 입법 청문회에서 여기 나왔던 증인들 줄줄이 위증했어요. 그 당시에 기억나지 않으십니까? 이 고발 취지를 한번 보세요. 이게 왜 위증이냐 하면은 채해병 특검법이 통과돼서 특검이 지금 발족해서 수사를 하니까 이 사람들 그때 와서 전부 다 줄줄이 위증하더니 특검 가서는 또 저 줄줄이 또 자백했어요. 김계환, 제가 경로 얘기한 적 있냐 없냐 했더니 없다고 얘기를 하더니 또 특검 가가지고는 경로 얘기했습니다. 송호종, 제가 여기서 작년 시월 십사일이었죠. 김건희, 윤석열 얘기 이, 이, 이종호가 했느냐 물어봤더니 없다고 웃으면서 얘기했는데 어떻게 됐습니까? 이종호 구속됐어요. 여기 그때 증인으로 채택했는데 나오지도 않았습니다. 이 사건에 채해병 특검, 채해병이, 채해병 순직수사 외압 수사를 막은 게 국민의힘 법사위원들 아닙니까? 국민의힘 의원들 아닙니까? 열아홉 살짜리 청년이 죽었는데 국가의 부름을 받아서 국방의 의무를 다하러 와서 물에 빠져서 사망했는데 순직했는데 그 죽음의 순직 수사에 대해서 외압을 대통령이 행사했는데 그것을 밝히는 것을 누가 방해했습니까? 그것을 입법청문회 하는데 증인들이 다 와서 위증 다 하는데 그거 지금 국민의힘 법사위원들이 전부 다 위증 도와주신 거 아닙니까? 부끄럽지 않으세요? 뭐 일 년 지나서 왜 고발하냐고요? 그때 당시에 위증 다 했는데 이제 수사하니까 다 줄줄이 자백하는 거예요. 위증이 드러났습니다. 그러면은 위증을 고발을 안 합니까? 위증이 다 드러났는데 자기들 입으로도 위증이 됐다, 위증했다는 게 다 드러났는데 고발 안 합니까? 직무유기 아닙니까? 국, 국, 국회가. 국회가 범죄 비호 집단으로 전락하면 안 되는 거 아닙니까? 국민의힘 의원님들, 법사위원님들 말씀 좀 해보세요. 부끄럽지 않으십니까? 위증이 드러났으면은 고발해야 되는 게 맞습니다. 그리고 작년에 입법청문회에 나오지도 않아, 않은 사람들, 그 사람들 뒤에서 또 위증 교사했다는 거 아닙니까? 드러났어요. 그러면은 그건 교사로 고발하는 게 맞지 않습니까? 해야 할 일을 당연히 하는 것이 국회입니다. 지금 의사진행 발언 가지고 얘기하시는데 의사진행 발언 가지고 계속 하실 건가요? 이 법사위 회의 안 했으면 좋겠습니까? 그럼 좀 이따가 또 줄줄이 나가실 거죠? 의사진행 발언해가지고 회의 줄줄이 지연시키고 말 더 이상 토론 못하고 그러다가 이제 말 안 들으면은 말, 말 본인들 얘기 제대로 듣- 제대로 뭐가 얘기 안 되면은 또 줄줄이 다 나가실 거 아니에요. 제가 저 자리에 앉아가지고 맨날 경험하는 게 그거예요. 전략을 좀 잘 짜고 나오세요. 전략을. 법사위원회에서 이 위증에 대해서, 증인들의 위증에 대해서 고발하는 것이 당연한 이십이 대 대한민국 국회의 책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이 위증 고발에 대해서 찬성합니다. 이상입니다.
네. <clears throat> 네. 김기표 의원님과 박지원 의원님 등으로부터 토론을 종결하자는 동의를 해주셨습니다.